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이 틀린 그림 찾기인데 Find the difference라고 해서 다른 걸 찾아라 이건데 다른 거 같이 찾아봅시다. 자, 캠퍼스. 네, 자, 이걸 또 찾아야 되는 건가 본데. 자, 구두, 럭비, 양말. 자, 게임은 뭐 아주 쉽게 느껴지네요. 시간 다르고, 맞죠? 자, 책상 밑에 쓰레기. 이거랑 또 뭐가 있을까? 그냥 끝났네. 뭐지? 스탑! 아, 좋습니다. 자, 오, 468원 생겼어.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계, 여기 테니스공, 여기 이거, 그리고 여기 벽에 4개 아닌가요? 4개? 맞죠? 자, 됐어. 굿자. 게임 엄청 쉬운데? 자, 쉽다고 하자마자 잘 안 되는데 이제 어렵네. <laughs> 어디 있어? 여기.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다. 이 책들이, 위에, 책 위에 뭐 하나 있고, 안경 있었네요, 안경. 1분 43초. 아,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는데. 아, 연필 하나 없네. 맞죠? Find 4개 찾는 거네. 맞네요. 4개 찾는 거. 자, 다음 갑시다. 레벨 5. 자, 이게 다르네. 자, 그리고 의자 위에, 그리고 컵, 햄버거 개수 다 찾았어. 아, 쉽네, 이거는. 뭔가 이 개수 찾고 이런 거는 맞죠? 이게, 와, 이거 어렵다. 와, 대박. 와, 피자 다르고. 자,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는 수밖에 없네요. 자, 이것도 다르고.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선물. 그렇지. 자, 아주 중요한 힌트래요, 이게. 뭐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네. 자, 뭘까요? 아, 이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지금. 아, 햄버거, 액자 햄버거. 오, 다 찾았어. 야, 좋았어. 다음. 자, 다리 있고 없고, 이거, 오리, 그리고 발자국. 자, 여기 이거 메모지. 아, 하나 뭘까요? 하나. 아, 문에 이거 맞죠? 다 찾았어. 와, 5개나 벌써 다 찾았네. 야, 오빠 잘 찾는데? 맞죠? 자, 다음. 자, 테니스공, 핸드폰 앞뒤, 시계 다르고, 액자 아닌데, 가방, 바지 아닌데, 문양 똑같고, 뭘까요? 하나는?
뭐지? 아, 요거 불 맞죠? 야, 레벨 9. 자, 양말. 일단 딱 처음에 보면은 눈에 보이는 게 몇 개 있어요. 럭비랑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뭘까요? 아, 쉽지 않은데 마지막 하나가 계속해서 잘 안 보여요. 맞죠? 항상 이런 식이지. 이런 식이지. 자, 근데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서 아직. 천천히 한번 하나, 아, 찾았다. 서랍에 잠깐 튀어나오고 안 튀어나오고, 맞죠? 오, 그자. 자, 범인을 찾는 거네, 이걸로. 자, 여기서, 아, 이 고양이 오토바이 위에 important. 그리고 자, 힌트래요. 중요한, 나무판. 자, 지금 5개 찾아야 되는데 3개 찾았거든요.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요런 게 의외로. 맞죠? 여기 창문 한 개 더 있고 없고. 자, 위에랑 이 뭐지, 이거 자전거에 뭔가 있을 것만 같은데. 찾았다, 여기 옆에. 맞죠? 옷 같은 거 하나 튀어나오고 안 튀어나오고. 컴파스 보이 패스. 이런 힌트들로 이걸 이제 찾았다 이거네. 그렇죠. 약간 허팝이 탐정이네. 탐정. 맞죠? 오피스 러버. 아, 또 찾아야 되네. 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아, 이 구두 이런 거 있고 같은 아니네. 커피샵. 그렇지. 자, 컵에 저 마크. 자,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뭘까? 쉽지 않다. 점점 어려워지네, 점점. 아이, 등불 있고 없고, 맞아. 와, 이걸 빼놔서 불은 또 나오고 있어. 근데 점점 어려워지네요. 자, 일단 시작했고, 여기 화분. 자, 그리고 쓰레기통. 자, 이거 그 뒤에 그림 끝. 세 개 다 찾았네. 자, 이번엔 쉬웠어요. 자, 여기서 한번 메뉴 가볼까? 메뉴 가면 어떻게 돼 있나? 오, 아, 이렇게 해서. 이야, 엄청 많은데? 끝이 없는데, 이거? 자, 끝이 없어. 너무 많은데, 여기 다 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계속해서 해볼게요. 하던 거 이어서. 시간 되는 만큼 해보겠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아, 이거 하고 컵. 자, 지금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는 이제 허팝이 5초 내로 찾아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모르겠다. 아, 이게 뭘까? 바닥에 선? 아닌데? 아, 꼭 이 하나를 잘 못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맞죠? 뭐지? COFFE, COFFEE 맞고.
아, 이 하나가 잘 안 찾아지네. 맞죠, 여러분들? 하나 뭘까? 뭐 1분 14초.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 뭐지? 여러분들 찾았어요? 아, 진짜 안 보이는데 이번에는? 뭐지? 아, 전혀 지금 감이 안 와요. 아, 찾았다! 커피콩 있고 없고. 와, 야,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점점 어려워지네 이게. 근데 허팝도 힘을 충전해야 되니까 달고나 사탕 한 개 먹으면서 힘을 충전해서 하겠습니다. 어서! 아, 사회. 잘못 섞어서. 뭔가. 자, 쿠션. 자, 하나 남았습니다. 이 하나가 잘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이 터치를 잘해야 되네요, 이제. 자, 600원 모았습니다. 자, 다음. 자, 여기서는 분명히 컵 같은 게 다를 것 같은데, 의자 위에 주사위, 여기 등불 하나 다르고, 뒤 병들 보면 그렇지. 자, 하나 남았는데 이 하나가 또 쉽지 않을 것만 같아요. 자, 이 병들 체크를 잘 해봅시다. 자, 일단 달라 보이는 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뭘까? 컵에 이 액체 있고 없고 맞죠? 와, 이런 걸로 하네, 이런 걸로. 자, 시작했습니다. 자, 이 책상 위에 스케이트보드 옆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찾았어요? 어디 있어요? 시계, 아, 시계 똑같은데? 시계 똑같고, 이거, 아, 하나 남았어. 이 왼쪽 밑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맞죠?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맞죠? 뭘까? 1분 26초 남았어 벌써. 어딨지? 컴퓨터, 키보드 자판, 모니터. 아, 요거 비상벨 버튼. 와, 왼쪽에 아예 그냥 비었네. 오히려 이게 이제 페이크일지도 몰라요. 왼쪽에 비었으니까 이쪽에 있겠지 하고 예측을 하겠는데 막상 보니까 진짜 왼쪽에 없는 거지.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소화기, 빗자루, 인형, 개, 그리고 뭐 이번에 5개 찾아야 돼? 자, 이 하나 뭘까요? 하나. 아, 요거 카페트. 와, 대박이다. 전혀 생각도 못했어. 자, 그래도 아빠 계속해서 하트 안 잃고 잘하고 있네요. 자, 다음 왔습니다.
색깔이 다르죠? 자, 이거 하고 튀어나왔고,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잘 찾아봅시다. 자, 연필 개수 똑같고, 자, 모니터, 키보드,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책들, 메모장. 아, 하나 모르겠는데? 뭘까? 여러분 찾았어요. 아, 지금 1분 28초 남았어 벌써 또. 빨간 펜. 와, 너 똑같은 줄 알았는데, 와, 대박이다. 자, 여긴 파티장인 것 같고, 이 접시 있고 없고. 자, 노란색 병. 자, 이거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이거 잘 봐야 돼. 어딘가 분명히 또 다른 게 지금 3개 남았거든요, 아직. 아직 많이 못 찾았어요. 목걸이. 아, 그 위에 목걸이. 그렇지. 와, 목걸이 이거 눈에 잘 안 보인다. 또 어디 있을까? 와, 잘 모르겠는데. 와, 지금 58초 왜 이렇게 시간 빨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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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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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넥타이 똑같고, 뭔가 큰 걸 놓치고 있는 느낌인데? 어디 있지, 어디 있지? 40초 남았어. 두 개 못 찾았는데? 찾을 수 있어, 찾을 수 있어. 자, 뭔가 손 모양이라든지 다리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리본. 와, 빨간색 드레스에 빨간색 리본 저거 찾기 너무 어려운 거 아니니? 자, 어쨌든 하나 찾았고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하나 뭘까요? 하나 뭘까요? 뭘까요? 하나는 무엇일까요? 찾아봅시다. 구두 아닌데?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아, 모르겠다. 뭐야, 뭐야, 뭐야. 아, 한 개 까졌어. 뭘 또 해야 돼? 자, 일단 허팝이 찾았던 거 다시 한 번 더 체크하고 다 한 번 더 찾아보죠. 그러면 잠시만, 하나는 뭐지? 하나 뭐였는지 까먹었는데? 왠지 머리띠 이런 거 같은데? 아닌데? 하나 그거 사서 까먹었어. 뭐 하는 거. 뭐였지? 어려운 건 아닐 거예요. 지금 허팝 눈에 안 보일 뿐이지.
엄청 어려운 건 아니었을 거야. 아, 이 친구 목걸이. 찾았다. 목걸이였어. 오, important clue. 글자. 와, 전부 목걸이네. 아, 다음. 자, 왔습니다. 오피스입니다. 오피스. 자, 바나나 껍질. 자, 메모지. 꽃, 그리고, 뭐, 아직 두 개 남았죠? 물이 채워져 있고 안 채워져 있고. 자, 하나 남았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1분 44초 남았고 많이 남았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비교해 봅시다. 항상 정답은 쉬운 곳에 있을 거야. 쉬운 곳에. 그렇게. 하하하하. Good job. 자, 그러면 이제 미션 하나만 더 깨볼게요. 하나만 더 깨자. 전 여자친구에 대한 건데. 자, 8, 별표, 밑에 꽃. 다 찾았네? 너무 쉬운데? 레벨이. 자, 인형 목도리. Important. 아, 중요한 거라네, 이거는. 자, 하나 뭘까요? 기타 밑에. 자, 하나 남았습니다. 아, 하나 뭐지? 아, 여기 줄 하나 있고 없고. 맞죠? 오, 좋았어. Good job. 자, 다음 갑시다. 자, 북. 자, 라이터. 마이크는 있고, 또 뭐가 있지? 그래. 초록 색깔. 자, 근데 아직 두 개나 남았대요. 기타를 한번 볼까요? 기타. 기타는 이상이 없어 보이고, 마이크 이상 없고, 무늬 같은 거, 조명 등, 드럼. 아, 뭐지? 어디 있을까? 여러분들 찾았어요? 찾은 사람 댓글 좀 달아주세요. 허팝 못 찾았어, 아직. 시간 1분 15초 아직 많이 남았어요. 많이 남았어, 아직. 두 개 더 찾으면 돼. 줄무늬가 다르네. 그치. 자, 하나 남았습니다.
아, 뭘까, 뭘까, 뭘까? 왠지 기타일 것 같은데 기타 다른 게 없어요, 지금. 마이크? 마이크도 다른 게 없고. 아, 찾았어! 와, 이거 하나 줄이 있고 없고 차이. 와, 진짜 어렵다, 이거는. 자, 레벨 4입니다. 자, 일단 인물이 거꾸로 오고. 자, 요 좌우가 바뀌었죠. 있고 없고. 붓이 두 개고 한 개고. 자, 하나 남았는데. 뭘까? 색깔이 다른가? 아니, 색깔 똑같은데? 붓 개수. 아, 이거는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시계가 다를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은 시계가 똑같네. 뭘까? 여러분들 찾았어요? 아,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직 괜찮아. 1분 13초 남았어야지. 점점 어려워지네, 점점. 그림자도 다 있고. 아, 뭘까요, 이거? 범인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다. 가까운 곳에 있다. 범인은 가까운 곳에 있을 거다. 뭘까? 모르겠어. 뭐지? 시간이 거의 다 갔는데 지금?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모르겠다. 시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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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계 위에 그 알람 그 누르는 거 있잖아. 그거 입고 올 거네? 나 그냥 진짜 몰라서 시계 그냥 찍었는데 틀릴 거라고 맞췄어. 대박. 와, 점점 이게 아주 작은 게 이제 달라지네요. 점점 어려워지네. 맞죠? 자, 보통 이제 이 붓이 있고 올 건데 붓은 있네. 자, 여기 회색깔. 아니, 세 개나 남았는데? 빨간색 있고 없고. 아, 진짜 잘 봐야 된다. 왼쪽 팔 있고 없고. 진짜 잘 봐야 되네요, 이제. 자, 이거 내리는 거 맞죠? 흰 색깔 있고 없고. 와, 어려워진다. 이제 어려워져.
자, 계속해서 갑니다. 소화기. 자, 여기 이거. 자, 음료수. 자, 이제 두 개 남았는데. 뭘까? 아, 이거 다르네. 맞죠? 하나 남았습니다. 이 하나가 제일 찾기 힘들죠. 맞죠? 자, 옷에 마크. 그렇지. 다 찾았어. 자, 이제 끝나갑니다. 끝나갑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이 발자국 같은 거 하나. 자, 아, 이번에 쉽지 않은데, 요 튜브 같은 거. 또 뭐가 있지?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이제. 여기 양말 같은 거. 와, 어렵다. 두 개 남았는데? 아, 여기 박스 안에 있고 없고. 자, 1분 15초. 좋아요. 아직 하나만 더 찾으면 되니까. 집중하자. 혹시 여러분들 벌써 찾았나요? 찾은 사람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와, 어디 있지? 항상 이 마지막 하나가 잘 안 찾아지잖아요. 맞죠? 어디 있을까? 아, 36초 남았는데? 아주 작은 것 같은데, 작은 거? 아, 뭘까? 아, 몰라! 안 가, 찍어야! 안 가? 자, 아까 찾은 거 다시 한 번 더 하고. 아까 또 뭐 있었지? 요거랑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지, 아까? 아까 그거 생각이 안 나. <laughs> 아까 그거 생각이 안 나. 이럴 수가. 뭘까? 다 찾아야 돼. 아, 발자국. 아, 나 뭘까요? 모르겠는데?
빗자루 길이가 다르네. 와, 이럴 수가. 와, 어렵다. 자, 레벨 9입니다. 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오, 그림 다르고 중요한 단서래 이게. 하나밖에 못 찾았어. 바퀴에 못이 박혀있고 안 박혀있고. 그리고 노란 색깔. 청소기 스피커. 자, 하나 남았습니다. 이 하나가 정말 안 찾아지죠, 항상. 뭘까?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여러분들 찾았어요? 찾은 사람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못 찾았어. 어디 있는 걸까? 아, 모르겠는데? 아, 찾을 수 있어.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아직. 아, 시간 많이 남았는데 40초밖에 안 남았네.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고양이 꼬리. 와, 와, 진짜 어렵다. 와, 와, 와. 자, 레벨 10 왔습니다, 드디어. 한번 찾아봅시다. 자, 노트북 화면. 자, 이게 중요한 단서였대요. 자, 그리고 좌우가 달라져 있고 등불. 자, 그리고 열쇠고리. 자, 마지막 하나입니다. 뭘까? 핸드폰 아닌데? 신발 아니고. 아, 액자. 그렇지! 아, 다 찾았어. 와, 이번 판 제일 어렵네. 와. 그자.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혹시나 또 추천하는 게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